러시아의 대북 정제유 공급량이 이미 유엔 안보리가 정한 한도를 넘어섰다고 백악관이 지적한 가운데 유엔 제재 명단에 오른 북한 유조선이 또다시 중국 근해에서 발견됐습니다. 최근 러시아에 다녀온 흔적을 남긴 이 유조선이 이번엔 중국 앞바다에서 위치 신호를 발신했습니다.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선박의 위치 정보를 보여주는 마린트래픽 지도에 북한 유조선 안산 일 호가 보입니다. 위치 정보 신호가 발신된 지점은 중국 닝보 저우산 앞바다. 안산 일 호는 삼천 톤, 약 이만 오천 배럴의 유류를 선적할 수 있는 중소형 유조선입니다. 안산 일 호는 삼 일 자정을 넘긴 시각 중국 본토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지점에서 잠깐 위치를 드러낸 뒤 사라졌습니다. 안산 일 호는 지도에서 사라지기 전까지 뱃머리를 중국 방향으로 향했는데 이는 안산 일 호의 목적지가 중국 항구이거나 중국 영해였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앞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불법 선박 간 환적에 연루된 안산 일 호 등 스물일곱 척의 북한 선박을 제재했습니다. 국제사회 제재로 사실상 공해상 운항이 금지된 안산 일 호가 어떤 이유에서 중국 앞바다, 그것도 북한 남포항에서 약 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바다 한가운데서 에이아이에스 위치정보 신호를 노출했는지 의문입니다. 안산 일 호의 수상한 항적은 최근 러시아에서도 포착됐습니다. 앞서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영국 합동군사연구소를 인용해 지난 삼월 말 안산 일 호를 포함한 최소 다섯 척의 북한 유조선이 러시아에서 유류 제품을 선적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유엔의 제재 선박인 안산 일 호가 러시아는 물론 중국도 자유자재로 돌아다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만 오천 배럴의 유류를 실을 수 있는 안산 일 호가 러시아와 중국으로 두 차례 운항한 흔적을 남겨 이 유조선으로만 최대 오만 배럴의 유류가 북한에 건네질 수 있습니다. 이는 북한의 연간 허용치 오십만 배럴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양입니다. 유엔 안보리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지난 이천십칠 년 대북결의 이삼구칠호를 채택하고 북한의 정제유 수입 한도를 연간 오십만 배럴로 제한했습니다. 그러나 미국 등 국제사회는 북한이 이미 올해 한도를 초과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In March alone, Russia shipped more than a hundred sixty-five thousand barrels of refined petroleum to the D P R K. And given the close proximity of Russian and North Korean commercial ports, Russia could sustain these shipments indefinitely.
VOA는 중국 정부의 안산 일 호 문제를 문의한 상태로 현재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.